베르바토프, 토트넘, 올바르게 가는 중. SON 보면 알지. OSEN 강필주 기자. 토트넘은 맨체스터 시티를 넘을 수 있을까? 토트넘은 오는 22일 오전 2시 30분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맨시티와 2020에 2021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9라운드 경기를 치른다. 조세 무리뉴 감독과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앙숙 사령탑 대결이기도 하지만 이번 시즌 우승 행방을 알 수 있는 중요한 맞대결이라는 점에서 더욱 흥미를 끌고 있다. 현재 순위는 토트넘이 2위, 맨시티가 10위다. 전 토트넘 공격수 출신 디미타르 베르바토프는 베팅업체 벳페어에 기고한 칼럼을 통해 토트넘과 손흥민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베르바토프는 토트넘과 맨시티 경기에 대해 내 오랜 클럽 토트넘이 만만치 않은 우승 후보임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라면서 토트넘은 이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6-1로 꺾으면서 이번 시즌 다른 구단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냈다. 맨시티마저 이긴다면 그 메시지를 더욱 상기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특히 그는 무리뉴 감독이 토트넘을 올바른 방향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무리뉴 감독 영입으로 많은 팬들이 불만스러워할 때 나는 그의 성공을 예상했다. 이제 팬들은 불만이 없을 것이라면서 그들은 단순히 수비 축구를 하는 것이 아니다. 현재 손흥민이 얼마나 뛰어난 폼을 보여주고 있는지 보면 알 수 있다고 강조했다. 또 그는 무리뉴와 과르디올라의 감독 대결에 대해 무리뉴 감독이 과르디올라 감독에게 도전하는 모습은 신기할 것이다. 그들의 경쟁은 스페인의 엘클라시코, 맨체스터 더비 등으로 험악한 분위기를 드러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라질 것이고 충돌은 없을 것이다. TV 카메라에 잡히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이메일 주소.